행사 엠씨 빠밤, 본명 김동호. 개그맨의 꿈을 품었던 그는 오디션에서 번번이 떨어진 끝에 이름 없는 행사장을 전전하는 엠씨로 겨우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웃음은 인생의 등불이라고요.
동호가 감동적인 톤으로 준비해온 오프닝 멘트를 외쳤지만 객석은 냉랭했습니다. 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습니다. 집에 돌아온 동호를 보고 초등학생 딸 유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오늘 행사 어땠어?
동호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엄마 없이 자라는 딸아이 하나 제대로 먹이고 입히기도 빠듯한 형편. 통장 잔고는 바닥을 긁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동호는 오래된 습관대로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밤만 되면 들려오는 윗집 소음에 오늘도 빨리 이사가고 싶다는 마음만 더 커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업계 최고의 전설 천상이 동호의 행사장에 나타났습니다. 한때 대한민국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던 그는 이제 은퇴 상태. 행사가 끝난 후 천상이 동호를 찾았습니다.
어이쿠, 대선배님께서 이런 곳까지 어쩐 일이십니까? 영광입니다.
영광은 무슨, 이제 후배들 격려하면서 살아야지. 허허.
천상은 인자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건 그렇고 자네 왜 관객들 눈을 못 보지?
저 준비를 많이 해왔는데 반응이 없어서요.
응.
천상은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자네 무대에 대해 조언을 할 게 있네. 철학적인 이야기, 감동 스토리, 그런 건 아무도 안 듣는다는 것. 사람들은 진짜 이야기를 원해. 자네 주변 이야기, 소소하고 웃긴 것 말이야.
주변 이야기요?
그래, 자네 개 키우나? 고양이는? 그런 거라도 좋아. 진짜 있었던 일을 말해봐.
천상은 주머니에서 오래된 은색 마이크 모양의 목걸이를 꺼냈습니다.
이걸 받게. 행운의 부적이라고 할까? 나도 예전에 이걸 받고 성공했지. 무대에 설 때마다 이걸 차고 있으면 뭔가 달라질 걸세.
감사합니다.
동호는 반신반의하며 목걸이를 받았습니다. 낡았지만 묘하게 따뜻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행사, 동호는 떨리는 마음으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저희 집에서 병아리를 키우는데요. 삐약삐약 병아리 다들 아시죠?
신기하게도 이 한마디에 객석이 동호에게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병아리 이름이 뭔지 아세요? 치킨이에요. 야식으로 치킨 시켜 먹을 때마다 녀석이 쳐다보는데 깜짝깜짝 놀란답니다.
객석이 터졌습니다. 동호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이렇게 시시한 얘기에 천상님이 주신 목걸이가 영험한 힘이 있는 건가? 하하하하하.
하지만 더 놀라운 일은 집에 돌아왔을 때 벌어졌습니다.
치킨, 치킨아.
매일 집에 들어가면 다다다다 달려나오던 병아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유진아, 치킨, 우리 병아리 어디 갔어?
치킨? 아빠 무슨 소리야? 치킨 먹고 싶어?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병아리 말이야.
응? 우리 집 병아리 없어. 내가 사고 싶다고 했더니 아빠가 금방 죽는다고 안 된다고 했잖아.
딸 유진이는 이상하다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동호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병아리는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집에는 아무 흔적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안고 다음 행사에 나간 동호. 관객들의 기대 어린 눈빛이 느껴졌습니다.
저희 아파트 위층에 사는 박민호 씨. 그분은 새벽 세 시에 드릴을 돌리시죠?
객석이 공감의 웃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그분 별명이 새벽의 장인이에요. 매일 새벽 세 시 정각, 시계보다 정확하다니깐요.
사람들이 박장대소했습니다. 행사는 대성공이었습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온 후 위층이 이상하게 조용했습니다. 다음 날 휴일이었던 동호는 이상한 기분이 들어 관리사무소에 들렀습니다.
삼백사 호 무슨 일 있나요? 어제 이상하게 조용해서요.
삼백사 호요? 육 개월째 비어 있는데요.
아니, 한 달 전만 해도.
뭔 소리세요? 작년부터 공실입니다.
동호는 깨달았습니다. 목걸이를 한 채 행사에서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 그 사람이 현실에서 사라진다는 것을, 아니 사라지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세계가 재편된다는 것을. 동호는 공포에 떨었지만 곧 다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내가 싫어하는 사람 이름을 부르면?
직장을 옮길 때마다 자신을 무시하던 피디, 술자리에서 무안을 주던 선배 개그맨, 대출금을 독촉하던 사채업자. 다음 행사부터 동호는 조심스럽게 그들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제가 예전에 알던 피디님 김성호 씨가 하는 식으로. 객석은 웃었고 그들은 하나둘 현실에서 지워졌습니다. 동호의 고민이 깊어지는 반면 웃음을 먹은 생명력은 인기로 보상했습니다. 동호는 자신의 이름을 건 토크쇼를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빠밤의 리얼 토크쇼는 예약이 밀려들었고 출연료도 열 배로 뛰었습니다.
아빠, 이번에 신발 사줄 거지?
유진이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동호는 딸의 웃음을 위해서라도 이 능력을 써야 한다고 자신을 합리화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인기몰이 중인 동호는 벌써 일 년째 빠밤의 리얼 토크쇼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내일 일 주년 기념 토크쇼를 하게 된 동호. 많은 관객과 생중계 카메라 등 동호에게 인생 최고의 무대가 준비될 것입니다. 게스트로 참석할 천상도 문자를 보냈습니다.
벌써 일 주년이라니 축하하네. 내일은 자네 딸도 볼 수 있나? 한번 데려와 보게. 아빠의 성공을 함께 축하해야지.
이렇게 동호가 무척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던 터라 유진이는 혼자 집을 보고 있었습니다. 숙제를 하고 앉았는데 펜이 없었습니다.
아빠 방에 있나?
유진이가 아빠 방에 가보니 일기장과 은색 마이크 목걸이가 보였습니다. 아빠가 항상 차고 다니던 예쁜 목걸이. 오늘은 행사 준비를 하느라 집에 두고 간 것입니다. 유진이는 무심코 목걸이를 목에 걸었습니다.
우와, 예쁘다.
다음 날 드디어 일 주년 기념일 날이 밝았습니다. 동호는 천상에게 인사시키기 위해 녹화장에 유진이를 데려갔습니다. 유진이가 천상 같은 거물을 알아두면 언젠가 도움이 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딸 목에 있는 은색 마이크 목걸이가 눈에 띄었습니다.
유진아, 그거 어디서?
그제야 자신이 목걸이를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아챈 동호.
아빠 책상에 있길래 예뻐서 하고 왔어.
그, 그래? 그런데 이따 아빠 무대할 때 그거 아빠 줘야 해.
싫어. 나 혼자 아빠 공연 보고 있으면 무섭단 말이야. 아빠 목걸이 하고 있을래.
아휴, 어쩌지?
동호는 불안했지만 자신의 눈앞에 딸이 있으니 큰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 나도 이제 실력으로 웃길 수 있어.
스탠바이가 시작되었습니다. 동호가 무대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스포트라이트가 켜지면서 천상이 올라왔습니다. 관객들이 환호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무대에 서네요.
동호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아마 피디가 동호에게 서프라이즈를 준비한 것 같았습니다.
오늘은 빠밤의 리얼 토크쇼 일 주년 기념일이죠. 그래서 저 천상이 빠밤쇼의 일일 특별 엠씨로 진행을 맡았습니다.
무대에 있던 동호는 당황했지만 반갑게 박수를 쳤습니다. 천상은 그를 보고 웃더니 말을 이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인 만큼 특별 게스트가 또 한 분 있습니다. 바로 빠밤의 따님인데요. 유진이 무대에 올라와 주시겠습니까?
천상은 유진이와 미리 얘기가 되어 있었던지 눈 깜짝할 사이에 유진이의 손을 잡고 무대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이 귀여운 친구가 아빠를 자랑하고 싶다는군요. 자, 유진이 마이크를 잡고 아빠 이름을 크게 불러볼까요?
관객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아빠 사랑해요 하고 이름을 불러주세요.
천상이 유진이에게 마이크를 주었습니다. 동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목걸이. 유진이가 목걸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대에서 자신의 이름을 부르려 합니다.
안 돼. 유진아!
동호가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유진이는 해맑게 웃으며 마이크에 대고 말했습니다.
김동호 아빠 사랑해요.
그 순간 동호의 몸이 빛으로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응?
유진이는 눈이 커졌습니다. 아빠가 투명해지고 있었습니다.
아빠? 아빠!
빠밤이 사라진다. 대박!
완전 특수효과 미쳤는데?
관객들이 환호했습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동호는 무대 위에서 사라졌습니다. 천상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아빠! 아빠!
유진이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러자 천상이 유진이의 어깨를 부드럽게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유진이. 곧 다 잊을 거예요.
그리고 유진이의 목에서 은색 마이크 목걸이를 조심스럽게 벗겼습니다.
이제 이건 내가 보관할게요. 흐흐흐흐흐흐.
어느 조용한 카페, 천상이 은색 마이크 목걸이를 탁자 위에 놓은 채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역시 이 미끼를 물지 않는 놈이 없다니까. 이 목걸이 때문에 나도 사라질 뻔했지. 나 대신 갈 놈들을 구해놓으면 나는 개에서 살 수 있다 이거야. 하지만 한 사람이 이십 개월 이상 가지고 있을 수 없으니 성가시단 말이지. 자, 빨리 다음 저승사자를 찾아내 보실까?